저는 예언 잘하는 사람들이 기독교에 있는지를 모르고 여기 참석했습니다. 목사님들이 예언한다는 건 전 생각도 못했고, 여기 부흥집회 3일을 됐는데 전 천안에 살고 있어요. 천안에 살고 있는데 제 집사람 목사고 저는 믿음이 조금 약해서 그런지 집사예요, 아직까지. 그런데 요번에 김성기 목사님 예언을 보고 가슴에 너무 뜨거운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앞으로 세상을 종교 기독교의 총력을 위해서 살아야겠구나 그런 느낌을 많이 받은 말씀 받았습니다. 그리고 세상은 착하게 살고 나보다 못한 사람을 진짜 보듬고 위하는 그런 삶을 살겠습니다. 그걸 많이 느꼈습니다.
구체적으로 이제 아시는 분, 본인 아시는 분이 오셨는데 제가 예언했을 때, 예.
제가 천안에서 우리 목사님 포함해서 5명이 여기 와서 성령 받으려고 왔는데 그분들 저는 알고 있죠. 그 가정사나 지금 고민을 어떻게 하고 있는 건지 알고 있는데, 제가 어제구나 그저께 첫날 저 수원 송탄에 사시는 분 그 권사님, 그리고 천안에 두정동에 사업하는 그 집사님, 이분들 집에 내력을 제가 너무 잘 알고 있어요. 근데 김성기 목사님이 예언을 하시는데 제가 소름 끼칠 정도로 너무 놀랐어요.
괜찮아요.
저는 알고 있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에게서 그 말씀이 예언이 적중하니까 제가 진짜 이 몸에서 땀이 날 정도로 저 눈동자 한 번도 한번 띄어본 적이 없어요. 목사님 예언하실 때. 그래서 제가 나는 사실 예언자가 목회자분들이 한다는 걸 몰랐어요.
무당만 한 줄 알았어? <laughs> 원래 성경의 원조인데.
<laughs> 아니 저기 불교에서만 있는 그거 그런 분들만 하는 줄 알았지.
예.
제가 진짜 요번에 목회 감동받고 세상 한번 멋있게 열심히 살겠습니다. 주를 위해서 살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원래 사실은 여러분 성경이 예언의 원조 아닙니까? 근데 저것들이 갖다 쓰는 거 아니에요? 근데 교회에서는 잃어버렸어요. 그죠? 예언을 잃어버렸어. 참 안 됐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처음 예언을 받으신 분이 어떤 느낌일까 감사드립니다. 예.